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프린트 함수를 이용해서 keyword only parameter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var positional parameter로 사용되는 것도 있기는 한데요. 이 var positional은 저희가 별도의 실습으로 한 번 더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keyword only parameter에 대한 것만 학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print라고 하는 함수는 여기에 보시면은 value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콤마 점점점 콤마 나오는 이 형식이 가변 positional parameter하고 동일한 형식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는 어떠한 객체를 넘겨주셔도 되고 넘겨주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가변 positional은 이렇게 별표해서 object라고 제가 썼잖아요. 그러면 그 별표가 있기 때문에 그 뒤에 있는 것들은 모두 다 keyword only parameter예요. 여기에서도 지금 형식은 다르지만 이 앞에 있는 것이 var positional parameter라고 했기 때문에 뒤에 있는 에스이피부터 flush까지는 모두 다 keyword only parameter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var positional은 하나도 객체를 전달하지 않아도 되고요. 여기에 있는 keyword only parameter 경우에 보면은 다들 디폴트 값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출력이 되는 거예요. 행 바꿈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object를 여러 개 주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이 일과 이 사이에는 separator에 있는 공백이 출력됩니다. 그래서 이것의 출력 형식은 일 한 칸 띄고 이 한 칸 띄고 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제가 출력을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오월 오일이라고 하고요. 이 사이에 빼기 기호를 넣어서 표시하고 싶은 거죠. 어떻게 하고 싶냐면 이천이십 년 오월 오 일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 기호를 어떻게 넣어줄 수 있는가? 에스이피를 바꿔주시면 돼요. 빼기 기호로 실행을 해볼게요. 이천이십 년 오월 오 일이라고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end를 바꿔보려고 해요. 지금 얘는 줄바꿈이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일, 이, 삼이라고 출력을 하고 end라는 것에 대해서 줄바꿈을 두 번 할 거예요. 앞에다가 별표 하나 줄까요? 줄 바꾸고 별표 하나 쓰고 줄 바꾸는 걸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하게 되면 일, 이, 삼 나온 다음에 줄 바꾸고 별표 나오고 또 줄이 바뀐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기호가 줄 바꿈 동작을 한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내시고요. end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객체를 모두 다 출력한 다음에 하는 동작을 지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사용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print라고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이라고 하고요. 순서도 바꿔볼까요? end 같은 경우에는 줄 바꾸고 별표 줄 바꾸고 그 다음에 에스이피는 슬래시 기호를 줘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실행을 하게 되면 날짜가 나오는데 연도 슬래시 월 슬래시 일이라고 나오고 다 출력한 다음에는 줄 바꾸고 별표 줄 바꾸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파일하고 flush는 저희가 지금 다루지는 않을게요. 이 출력을 하는 부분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keyword only parameter라는 것은 순서 상관없고 이름 주시고 equal 한 다음에 객체를 주는 형태로 사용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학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